자, 하나, 둘, 셋 올리고, 그쵸? 아이, 그러지 말고. 자, 다시 이제 하나 더 우리 봐야 돼. 누가 이겼나? 하나, 둘, 셋! 어?
저시 어메이징레어!
<laughs> 자, 민호 안녕?
안녕.
민호 안녕? 민호야, 오늘 또 박스가 또 왔네? 그치? 박스가 또 왔네? 도대체 뭘까? 자, 민호 박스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게 다 몇 개야?
뭐예요? 그게 뭐야?
이게 다 몇 개야? 이게 다. 이게 다 몇 개야? 이게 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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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자, 그럼 민호가 친구들한테 보여줘야지. 그렇게 너무 혼자만 좋아하지 말고, 그치? 자, 뭐뭐 있어요, 민호야?
전설의고동 VMAX 라이징 영견 마스터 일견 마스터 전설의고동
그렇죠. 지금 전설의 고동이 두 개 있고요. 그쵸? VMAX 라이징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영경하고 일경 마스터 이렇게 있어요.
라이.
하나, 아빠가 요거를 민호가 너무 좋아해서 또 구입을 했어요. 어때? 잘했죠?
네.
네, 자.
VMAX 라이징은 새로운 거고.
새로운 거? 맞지? 새로운 거지? 다 새로운 거야, 지금 이거. 오늘 아빠랑 뭘 하기로 했죠?
전설의고동.
민호가 할 거 골라보세요. 둘 중에 하나 어느 거예요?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코딱지.
이 더럽게 코딱지. 더럽게 코딱지야.
<laughs>
자, 그거. 자, 그럼 한번 그거 뜯어볼게요. 자, 고고싱 해주세요.
고싱.
자, 민호야, 뜯기 전에 우리 저번 시간에 게임을 했었잖아요. 그쵸? 그걸 게임해가지고 아빠가 맞았죠. 그쵸?
네.
아빠 맞았죠. 아빠 또 때렸어.
그래서 내가 한 번 또 때렸어.
어우, 두 번 때렸죠. 그쵸? 맞아요.
두 번이에요.
예. 맞아요. 그런데 이걸 또, 민호는 또 하고 싶지만, 아빠가 또 걸릴 것 같아가지고 아빠가 이번에는 안 할 거고요. 그래서 이거는 안 하고요. 오늘은 자, 요 공이랑 배트. 그쵸? 공이랑 배트. 진 사람은 머리에 공을 이렇게 올려놓을 거고요. 이렇게 머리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긴 사람의 공을 칠 거예요. 이긴 사람이 공을 푹 이렇게 공을 이렇게 칠 거예요. 그쵸? 공을 이렇게 칠 거예요. 그래서 민호 머리 위에 만약에 민호가 졌으면은 공이 머리 위에 민호 머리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아빠가 이거를 뽁 이렇게 칠 겁니다. 그쵸? 그래서 진 사람은 공을 머리에 올려놓고 이긴 사람은 배트로 팍 치기. 네, 이렇게 할 겁니다. 그쵸? 오늘은 그거죠? 자, 그러면은 오늘 한번 전설의고동 한번 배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누가 운이 좋은지. 자, 언박싱 해주세요. 자, 우리 민호야, 전설의 고동에서는 뭐가 있죠?
어메이징 레어.
어메이징 레어가 있죠. 그리고 우리한테 어메이징 레어가 뭐뭐 있어요?
세레비 레시라무.
아, 세레비하고 레시라문 있어요? 민호한테 어메이징 레어가 두 개가 있습니다. 어메이징 레어가 두 개 있는데 이게 바로 레시라무 있고요. 그리고 세레비가 있어요. 그래서 어메이징 레어를 다른 거를 뽑기를 원합니다. 예, 그래서 어메이징 레어 다른 게 나오면 좋겠고요. 중복이 나오면 안 되는데, 그쵸? 중복 나오면 안 되죠, 민호야. 그치? 자,
어메이징 레어가 샤인스타일도 있고 그리고 전설의 고동밖에 없어.
아, 그래요? 그러면 우리 여기서 아빠가 전설의 고동을 시켰으니까, 그치? 꼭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고, 중복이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쵸? 중복이. 둘이 골라가지고 높은 거 나오는 사람이 이기는 거고, 그렇죠? 자, 그러면 한번 아빠랑 카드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황민호 뭘 고를 것인가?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 어느 거 고를 거야? 에이. 근데 전설의 고동은 20장이래. 알죠? 20장. 자, 아빠는 이거. 자, 20팩. 자, 하겠습니다. 여기 안에는 그리고 몇 장이 들었더라? 이게 7장 들었네. 그치? 살짝 올려줘봐. 끝에 거. 자, 올려줘봐. 올려줬어? 그 다음에 이 끝에 거를 친구들은 이제 알 거야. 그치? 자, 하나 돌려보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뭐야?
레어.
똑같은 거 나왔어.
아빠.
홀로카드 무조건 한 장 포함이야. 그치? 알아. 그래서 현재 1대1. 그쵸? 1대1.
무승부.
무승부. 그래도 아빠는 민호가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어. 아빠의 마음은 민호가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어. 자, 다음 좋은 거 모아보세요. 야, 나 한 장 줘. 나 하나 줘. 오, 이거 준 거야? 오케이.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아직 우리 모르죠, 아무것도. 자, 하나, 둘, 셋. 위로 올리시고. 자, 됐고. 그 다음에 보면 안 돼요, 같이. 자, 민호랑 아빠랑 같이. 하나, 둘, 셋! 뭐야?
비겼어.
레어 카드 비겼네. 이렇게 해서 저는 이렇게 요 레어 카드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민호는 뭐가 나왔어요?
전 제르네아스가 나왔습니다. 제르네아스.
또 비겼어! 이런 완전 막상막한데. 자, 민호 잘 뽑으세요. 민호 금손이잖아. 그치? 민호 금손.
나.
아빠는 똥손. 그치?
하나, 둘, 셋 올려주시고, 자, 우리들 같이 하나, 둘, 셋. 자, 저는 제크로무 레어 카드가 나왔고요.
전 레지락이 나왔어요.
제크로무. 민호는 뭐 나왔어요?
레지락.
그러면 또 무승부? 좋은 거 나와야 되는데. 야, 민호야, 우리 둘 다 똥손인데?
이거.
어? 둘 다 똥손 아니야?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응.
하나, 둘, 셋 올리고, 그죠? 아이, 그러지 말고. 자, 다시 이제 하나 더 우리 봐야 돼. 누가 이겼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어?
저씨 어메이징레어!
<laughs> 야, 아빠! 자시안 500이 나왔어.
응.
대박! 와! 자, 아빠는 자시안 어메이징 레어가 나왔습니다. 자시안 어메이징 레어! 자시안 진짜 좋은 건데.
응.
그치? 진짜 좋은 거. 진짜 좋은 겁니다. 와, 대박. 다음에 민호는 뭐 나왔어요?
진롱비. 진롱비.
민호는 전령, 그치? 전령 V가 나왔습니다. 전령 V.
이것도 좋아.
전령 V. 전령 V는 이거 없는 건데, 그치? 우리한테 없는 거예요. 전령 V, V 카드가 나왔습니다. 아직 VMAX 카드가 안 나왔잖아.
응.
그치?
V카드는 나옵니다.
V 카드. 자, 그리고 우리 슈퍼 레어하고 하이퍼 레어도 나올 수 있어. 그치? 우리 민호 금손이니까 한번 믿어볼게, 아빠가. 오, 자시안. 와, 대박.
근데 자마젠타도 좋아요.
하나, 둘, 셋 올려주시고.
응.
친구들은 봤어요, 이제 누가 이겼는지. 자, 그러면 민호랑 아빠랑 하나, 둘, 셋! 뭐야. 레어 카드, 그치?
응.
레어 카드. 자, 아빠는 레어 카드 토네로스 나왔습니다. 자, 민호는 뭐 나왔어요?
전설! 디아루가. 전설 디아루가가 나왔어요.
그렇군요. 자, 민호는 전설의 디아루가. 전설의 디아루가가 나왔습니다. 저게 전설의 포켓몬이야?
네.
전설의 포켓몬이구나.
자시안도요.
자시안도, 그쵸, 자시안도. 근데 우리 지금 VMAX가 하나도 안 났어요. 자, 다음 거 골라봅시다.
나는 가운데 거.
가운데 거. 그거. 자, 아빠는 이거. 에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위로 올려. 자, 여러분들 누가 이겼나요? 자, 하나, 둘, 셋. 뭐야? 레어 카드 둘 다. 자, 아빠는 디아루가 레어 카드 나왔고요. 민호는 뭐예요?
마기아나.
마기아나. 그쵸? 민호는 마기아나 레어 카드가 나왔습니다. VMAX는 언제 나오는 거야? 우리 둘 다 똥손이야. <laughs>
아빠 어메이징으로 나왔잖아.
아, 그치. 그래도 너무 안 나오는데 너무 못 보는. 자, 해봐. 야, 이거 뭐야 도대체.
맨 뒤에 거.
야, 이거.
하나, 둘, 셋 올리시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하나,
아빠는 어쨌든 레어 카드. 민호는 뭐야?
제르네아스.
제르네아스 또 레어 카드. 자, 제르네아스. 민호. 자, 제르네아스 레어 카드 나왔습니다. 지금 몇 장 안 남았어요. 몇 장 안 남았는데 지금 VMAX가 하나도 안 났어. 우리 둘이 너무 똥손 같아, 민호야. 이러다가 민호도 나오고 아빠도 나오는 거 아니야? VMAX, VMAX? 야, 나 어딨어? 자, 민호 그거? 아빠는 이거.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자, 날려, 날려.
누가 이겼어?
자, 누가 이겼을까요? 여러분들 누가 이겼나요? 자, 민호는 민호가 이긴 것 같아? 진짜? 아빠는 모르겠는데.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laughs> 으아! 이거 뭐야?
나도 해봤어!
우와! 우와, 민호! 야, 민호야!
<laughs> 토게키스!
오. 자, 그쵸?
다 토게키스!
맞아. 한 번에 같이 뽑았어. 아, 민호랑 아빠랑 같이 뽑았어. 같이 세 개를 뽑았어, 세 개.
<laughs>
<laughs> 자, 민호가 뽑은 토게키스 V 카드고요. 토게키스 V 카드. 그 다음에 민호가 뽑은 토게키스 VMAX 카드. 토게키스 VMAX 카드. 그 다음에 아빠가 뽑은 토게키스 Hyper Rare. Hyper Rare 나왔어. Hyper Rare! 이야, 대박. 아직 카드가 남았습니다. 4장이 남았는데 아직 VMAX가 남았어요. 그쵸? VMAX가. 자, 이번에 민호가. 야, 근데 어떻게 민호 VMAX 뽑고 아빠 Hyper Rare 뽑냐? 말이 안 돼!
아빠, 근데 저는 토게키스가 V랑 V맥스.
두 개 나왔어. 대박이야. 자, 그치.
난 대박.
자, 잘 고르세요. 그거.
맨 뒤에 거.
자, 하나, 둘, 셋. 잠깐만. 또 뭐가 나왔나? 혹시 슈퍼 레어 또 있는 거 아니겠죠? 어? 그랬으면 좋겠다. 자, 하나, 둘, 셋! 아빠는 루기아 레어 카드, 그리고 민호는 쉐이미 레어 카드.
쉐이미 레어카드.
자, 마지막입니다, 우리 이제. 자, 하나, 둘, 셋, 짠!
하나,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자, 기다리세요. 어느 누가 이겼습니까? 아빠가 이겼나요? 민호가 이겼나요? 자, 하나, 둘, 셋!
셋!
뭐야?
석탄산 V랑 석탄산 VMAX.
오, 우와, 민호. 아빠는 게노 세크트 레어 카드 나왔고요. 석탄산 V, 석탄산 V. 우리 석탄산 V 있나?
아니, 없어요.
없어요? 오, 나이스. 석탄산 VMAX. 석탄산 VMAX. 그러면은 민호가 마지막은 이겼어, 그치?
응.
마지막은 이겼어. 그래서 총 몇 대 몇이야?
응. 1대2.
1대 2. 아빠가 2, 민호가 1. 그쵸? 아, 민호가 1, 아빠가 2. 그쵸? 그래서 아빠 이겼으니까 따봉. 여기 보시면은 여기 V카드, 석탄산 V, 전령 V, 토게키스 V 카드 나왔고요. 그 다음에 VMAX는 석탄산 VMAX, 토게키스 VMAX, hyper rare, 토게키스 hyper rare. 그 다음에 어메이징 레어 자시안 나왔습니다. 어메이징 레어 자시. 자, 민호야 오늘 그러면은 잘 놀았죠?
네.
네, 저는 잘 했고, 다음 시간에 민호가 오늘은 졌으니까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민호가 아빠한테 도전을 해가지고 다음 시간에는 민호가 이기세요. 알았죠? 오늘은 민호가 오늘 졌으니까 벌칙을 받아야 되는 거고, 그쵸? 맞아요, 틀려요?
안 맞지.
<laughs> 자, 그럼 민호 친구들한테 빠빠이! <laughs> 자, 민호가 벌칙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계속 안 받겠대요. 그래도 많이 나아졌어요. 옛날에 비해서 많이 나아졌는데 지금 아직은 그 패배를 받아들이는 거랑 벌칙을 받아들이는 거는 아직은 나이가 어려서 좀 힘든 것 같아요. 근데 조금씩 나아질 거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예, 민호가 나아지고 있는 지금 시기예요. 나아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민호가 벌칙 안 받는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좀 더 기다려 주세요. 알았죠? 자, 그러면은 민호 대신에 아빠가 벌칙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맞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호가 어디 있죠? 민호를 찾아보세요. 아! 왕민호! <laughs> 어떡해. 철퇴야, 철퇴. 오, 철퇴. 오, 철퇴. 오, 안 돼. 빨리 와. 뭐 하고 있어, 너 빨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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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무서워. 무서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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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자, 자, 으여, 자, 오, 야, 자, 자, 공을 맞추는 거야, 공을. 자, 자, 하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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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아!
잘 맞춰, 잘 맞춰. 자, 했지. 자, 하나, 자, 하나, 둘. 야! 하나, 둘, 야, 이제 둘. 자, 다시, 나 이렇게 기다려, 기다려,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와. 자, 다시, 자, 둘, 하나, 자, 다시, 하나, 둘, 셋.